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 다윗의 회개의 시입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숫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오십일 편은 늘 오해되는 시죠. 회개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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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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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 겸허한 자세에 내려가 무릎 꿇어 용서를 구해서 용서받는 내용 아닙니다. 오십일 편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죄밖에 지을 줄 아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돌려놓지 않으면, 고쳐놓지 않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헌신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시온에, 시온에 선을 행하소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선을 행하소서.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이 쌓아주소서. 우리가 쌓는 것은 다, 다 거짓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많이 회개가 모든 것을 낱낱이 진심을 가지고 눈물 바가지를 흘려서 스스로를 만족시키고 회개했다 그러느냐 이거죠. 뭔지 모르는 거예요. 이런 식의 자기 확인은 꼭 그 확인을 그래서 그러지 않는 사람에게 손가락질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 정의를 위하여, 평화를 위하여는 하면 안 돼요. 그건 예수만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교회가 정치와 다른 것입니다. 정치는 증상과 현상을 고치는 일에 힘을 쓰지만 우리는 근본을 고치는 것입니다. 그게 다 나을 때까지 기침과 콧물이 계속되겠죠. 감기가 나야. 코를 세멘트로 봉하고 입을 국방색 실로 꼬매놓으면 감기를 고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끊임없이 교회 안에는 이런 현상과 증상을 고쳐 번듯하게 하자는 말이 나오곤 합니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의 중심되는 신앙의 핵심이 그걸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를 기다려주고 이어지고 알아가는 일이 이것보다 커야 되는 것입니다. 현상을 고치려고 하다가 중심으로 들어오는 일들이 교회에 늘 반복적으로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밖에서 교회를 저기는 다르다, 저기는 보복이 없다, 저기는 정죄가 없다, 저기만 용서가 있고 기다려주더라 를 보고 하나님을 만나러 오게 됩니다. 그러니 어떤 일도 예수와 무관한 개념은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를 십자가에 건 죄목이 참람죄입니다. 사람이 스스로를 신이라고 했다라는 것이죠. 자기네가 믿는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종교심이, 그들의 열심이, 그들의 의와 그들의 법이 예수 앞에서 정체가 드러나고 만 겁니다. 그 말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갖는 믿음과 소원과 신앙이 예수라는 이름과 결부되어 있는지 분리되어서 작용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세상에서 말하는 의와 진리와 평화는 예수 없는 것입니다.